저는 오늘 국민적 관심사가 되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 진상규명 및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 법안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명 일본군 위안부 진상규명 특별법안입니다. 오늘 오전에 여야 의원 삼십칠 명이 이 법안에 서명해 공동 발의를 했습니다. 제가 일본군 위안부 국가 차원 진상규명 법안을 발의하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현재 생존해 계시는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열일곱 명뿐이고 그래서 시간이 없다는 절박함 때문입니다. 현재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살아계시는데도 일본 아베 정권뿐 아니라 국내에서조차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부인하거나 왜곡하고 또 피해 할머니들의 명예를 훼손한 사례가 있습니다. 하물며 이분들이 돌아가신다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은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열일곱 분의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은 대부분 몸이 아파 거동을 못하고 증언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연세도 구십 대 이상입니다. 이분들이 언제 우리 곁을 떠날지 모릅니다. 지금이 바로 역사 바로 세우기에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지금까지 위안부 피해에 대한 민간 차원의 진상규명 작업이 이루어졌으나 국가 차원에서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그리고 피해자, 폄훼자 등에 대한 처벌 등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로 피해자 지원에 초점을 맞춘 법이 제정돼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특별법처럼 위안부 문제도 국가 차원의 진상규명과 피해자 명예회복을 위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특별법에는 국무총리 소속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 진상규명 및 피해자 명예회복위원회를 구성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최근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에 대한 모욕적인 언사를 하는 사례가 있는데 이를 막기 위한 모욕죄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역사적으로 근거가 없거나 검증되지 않은 내용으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의 실상을 왜곡, 부인하는 사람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본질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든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살아있는 가슴 아픈 역사이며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해야 합니다. 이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 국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여야 의원들께서 많은 도움과 함께 관심을 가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